미국 상품 선물거래위원회인 CFTC에서 세계 1위 가상자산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창펑자오 및 관계자들을 증권법 위반으로 기소했습니다. CFTC는 이날 바이낸스가 미 당국에 제대로 등록하지 않음으로써 의무를 회피했다며 시카고의 연방법원에 소장을 제출했고, 바이낸스의 전 최고 규정 준수 책임자인 세뮤엘 림도 바이낸스의 위반을 방조한 혐의로 소송 대상에 포함됐다고 하는데, 미국의 연방법 중 미국인이 상품을 거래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거래소는 해당 플랫폼이 기관에 등록하도록 되어 있는데 현재 바이낸스가 등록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이렇게만 표현하면 바이낸스가 잘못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지만 바이낸스는 세계 1위 글로벌 거래소, 다시 말해 미국에 근거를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미국 기관에 등록할 필요가 없을 뿐만 아니라 지난 2년 동안 미국인들에게 바이낸스 글로벌을 이용하지 않도록 상당한 투자를 해왔고 8천만 달러, 약 1,000억 원이 넘는 돈을 들여 규정 준수 프로그램을 준수해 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바이낸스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바이낸스 글로벌이 있고 미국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바이낸스 US가 있는데, 바이낸스 입장에서는 바이낸스 글로벌은 미국인을 대상으로 서비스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현재 CFTC 측에서는 바이낸스 글로벌에서도 미국 사람을 대상으로 접근을 했다는 내부 자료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해당 자료가 진짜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 해당 자료들이 내부 고발 등의 형식으로 노출된 진짜 데이터라면 바이낸스 글로벌에서도 미국 사람을 대상으로 거래했다는 자료가 되므로 이는 소송으로 진행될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 그렇지 않다면 조용히 이 상황이 정리되거나 소송이 아닌 벌금을 내는 정도 수준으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큰 상태입니다. 암튼 현재 상황은 이런데 이 소식은 당연히 악재라 해석할 수밖에 없고, 만에 하나 CFTC가 진짜 소송으로 진행이 되는 상황이 된다면 얼마 전 터진 실버게이트 사건 못지않은 꽤 묵직한 하락이 나올 확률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해당 소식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는 결국 시장 가격이 말해주기 마련인데, 비트코인은 이 소식이 나옴과 동시에 기분 나쁜 하락을 보여주었다가 지금은 바이낸스 기준 마이너스 3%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의 하락이면 제가 방금 언급한 소송까지 갈 확률이 크다라는 쪽으로 해석이 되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바이낸스의 CEO인 창펑자오는 조금 전 바이낸스 블로그를 통해 CFTC 클레임에 대한 반박글을 게시했는데, 바이낸스보다 포괄적이고 효과적인 시스템을 사용하는 회사는 거의 없다라는 말과 모든 문제에 대해 우호적인 해결책을 찾고 정부기관과 협력하고 있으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내용으로 코인 투자자들을 안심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CFTC의 기소가 어떤 식으로 해석될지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바이낸스만큼 준비금이 완벽하고 여러 가지 보호책이 마련된 거래소가 없는 만큼 이번 기소가 미국의 생색내기 정도 수준으로 진행되길 바라는데요. 하지만 아직 명확하게 정리된 것이 아니고 글로벌 은행 파산 사태가 여전히 마무리되지 않기도 했으니 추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루 이틀 정도는 더 기다려서 이 소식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확인한 후 매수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벽에 갑자기 코인 가격이 크게 내리길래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아마도 이 소식 때문에 하락을 한 것이 아니었나 싶어요. 저는 바이낸스 관련 추가적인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